할렐루야, 좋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새벽 전에도 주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그런 기대를 가지고 이사야서 2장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여호와의 날, 예, 여호와의 날입니다. 이 날이 있기 때문에 믿음의 백성들이 이 땅의 모든 고난과 어려움들을 이겨갈 수 있습니다. 예, 신앙으로 믿음으로 싸우면서 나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여호와의 날이 있다라는 겁니다. 예, 끝날이 있다, 종말이 있다라는 것이죠. 예, 이 날 과연 어떤 날인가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같이 그날을 꿈꾸면서 오늘을 이겨갈 힘을 얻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1절 말씀 볼까요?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받은 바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말씀이라. 어디에 관한 말씀입니까? 유다와 예루살렘에 관한, 남유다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죠. 경고의 말씀입니다. 언약의 말씀입니다. 예언의 말씀입니다. 예언서죠. 그래서 이 이사야는 기본적으로 이 당시로부터 앞으로 일어날 150년 뒤에 일어날 바벨론의 그런 침략, 그 다음에 몇백 년 뒤, 700년 뒤에 일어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날들, 그리고 참 수많은 여러 가지 예언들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예언의 말씀이 과연 어떻게 이루어졌는가를 우리가 역사를 더듬어 보면서 또 볼 수 있고 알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예언의 말씀입니다. 남유다에 대한 말씀, 과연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2절 말일에, 언제요? 말일에, 이 마지막 날 말일. 근데 이제 이게 예언서가 시작되는 말씀인데 이사야서가 이 뒤로 17권의 이제 예언서가 기록이 되는데 대예언서 5권, 소예언서 12권, 총 해서 17권이 기록이 됩니다. 근데 각자 예언자마다 마지막 날, 심판의 날, 재앙의 날을 얘기하는데 그 명칭들이 있습니다. 비슷비슷하기는 하지만 그 명칭들, 이 이사야서는 여호와의 날이고요. 호세아나 요엘이나 아모스는 그날, 여기도 나옵니다. 이사야서도 나오는데 그날, 아니면 대부분 이제 끝날, 멸망의 날, 심판의 날, 마지막 날, 혹은 큰 날, 권능의 날, 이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오바댜 같은 경우는 만국을 벌할 날 이렇게 칭하고 있습니다. 근데 동일해요. 그날 끝날이 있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날, 재앙의 날. 내용을 다 들어보면 그날이 심판의 날이죠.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여호와의 날인 겁니다. 구약에는 이 여호와의 날이 예수 그리스도가 임재하는 날이었어요. 이제 신약에는 여호와의 그날이 어떤 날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임재하는 날, 재림의 날, 심판의 날. 근데 그 믿음의 백성들에게 그날은 어떤 날이에요? 그날을 고대하며 사모하며 기도하는 백성들에게는 그날이 구원의 날, 영생 천국의 날, 기쁨의 날, 축제의 날이죠. 그렇지만 그날을 준비하지 못한 자들에게는 그것보다 고통스러운 날이 없는 무서운 날, 재앙의 날이 됩니다. 그 말일에, 2절 말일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그날 어디에? 여호와의 전의 산, 성전산이죠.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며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여호와의 산, 성전산으로 모든 만방이 모여들 것. 이게 마지막 날에 대한 심판, 그러니까 심판과 예언의 그날인데, 이날에는 모든 믿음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전에 이제 이를 것이라는 그런 예언의 말씀이죠. 3절, 많은 백성이 가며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산에 오르며 야곱의 하나님의 전에 이르자. 그가 그의 길을 우리에게 가르치실 것이라. 우리가 그 길로 행하리라 하리니 이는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올 것이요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성전을 중심으로 세워질 평화의 날, 놀라운 날이죠. 엄청난 그날, 그 나라에 대한, 그 날에 대한 비전, 꿈, 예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날이 속히 오기를 바랍니다. 그날이 우리들에게, 우리들이 누릴 그날로 오길 바라고, 이 나라, 이 민족에게도 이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주님 전, 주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모든 민족이 함께 모여서 마치 부모 집에, 고향집에 가족들이, 일가 친지들이 쫙 모여서 그렇게 축제하고 잔치하듯이 이번은 8월 한가위를 그렇게 지냈죠. 물론 자유롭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부모님 중심으로 다 모여들듯이 성전, 예수 그리스도 은혜 중심으로 모든 민족이 하나가 되고 남북이 통일이 되고, 저 뭐 만주까지 간도까지 전부 그냥 우리나라 통일 민족의 땅이 되어서 만백성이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동방의 횃불로 타오르는 그런 놀라운 나라, 우리 대한민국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옵니다. 기도하고 간구하면 그날이 옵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멀지 않았고요. 그래서 이 나라 민족에게도 이 복된 날이 올 것이고, 주님이 이 나라 이렇게 가난하고 헐벗은 나라를 5,000년간 그렇게 지냈던 나라를 이렇게 세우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일들을 하기 위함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그런 일들을 했었죠. 전에. 이제 이 신약에 이 나라 민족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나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겪는 이런 고난이라고 지금의 시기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4절 보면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평화의 날이죠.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드는 그런 날, 평화의 날, 전쟁이 없는 날, 우리 모두가 사모하는 그날 아닙니까? 그런데 그날이 그냥 오지 않습니다. 5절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 예. 그러니까 그 날을 꿈꾼다면 지금 뭐 해야 돼요? 여호와의 빛으로 나가야 돼요. 여호와의 은혜로 나가야 돼요. 여호와를 사모하며 나가야 돼요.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미래의 평화를 꿈꾸고 미래의 하나님의 다스림을 꿈꾸고 미래의 영광을 바라본다면, 영생을 사모한다면 지금 여호와의 빛에 나아가라 라는 이사야의 간절한 촉구죠. 이 예언자의 간절한 촉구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5절을 중심으로, 짧은 문장이지만 이 5절을 중심으로 내용이 바뀝니다. 그렇게 빛에 나아가야 하는데 현실은 어떤가요? 6절부터 이 현실에 대한 고발이 나오죠. 예, 6절 한번 볼까요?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음이라.
네. 이방 풍속을 쫓고, 이 세속의 그 음란함을 쫓아가고 블레셋 사람들 그런 어떤 이방인의 손을 잡고 그들과 언약하고 그런 것을 따라가는 지금 현실인 것이죠. 그래서 7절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풍요와 번성, 이 땅의 물질의 풍요와 번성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고 그 다음에 마필, 병거, 전쟁 준비를 잘한 거예요. 준비를 잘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마필을 의지하고 그 다음에 병거를 의지하는 이 나라 민족에 대한 고발입니다. 하나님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경제력, 군사력 이런 거 의지하고 있는 남유다에 대한 실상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8절 그 땅에는 뭐가 가득해요? 우상도 가득하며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며 천한 자도 절하며 귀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그 우상들 앞에, 그 다음에 경제력 앞에, 군사력 앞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피조물에 무릎 꿇고 그것을 의지하고 있는 실상, 현실을 보면서 뭐 하지 말아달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용서하지 마옵소서. 이거 용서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용서하지 않으시는데 그때 하나님이 벌할 날, 그 여호와의 날 무슨 일이 일어나요? 10절 너희는 바위 틈에 들어가며 진토에 숨어 여호와의 위엄과 그 광대하심의 영광을 피하라. 도망가라라는 거죠. 11절 그날에 눈이 높은 자가 낮아지며. 그래서 이제 그날, 지금 이 현실에서 그 경제력, 군사력, 자기의 힘 의지하고 우상들을 섬기며 세속을 풍속을 따라가고 그렇게 쫓아가던 그 사람들이 여호와의 그날 눈이 높은 자가 어떻게 돼요? 낮아지며 교만한 자가 굴복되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시리라. 이제 그날 일어날 일이에요. 여호와의 날. 근데 그날이 일어나죠. 예, 엄청난 날이 일어납니다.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참 상상도 못할 그때에 와가지고 전부 이 말씀 그대로 되죠. 예, 토시 하나 안 틀리고 이 이사야의 예언 그대로 됩니다. 아주 그냥 하나하나. 대저만군의 여호와의 날이 모든 교만한 자와 거만한 자와 자고한 자에게 임하리니 그들이 낮아지리라. 얼마나 낮아지냐면 이들이 엘리트들, 고관 백작들 이런 수많은 사람들이 실제로 역사 속에서 굴비 엮듯이 코가 꿰어가지고 끌려갑니다.
그러니까 낮아져도 이렇게 낮아질 수가 없어요. 진짜 아주 잔인할 정도로 낮아지고 거의 뭐 짐승 취급을 받으면서 그렇게 돼요. 또 13절 하여간 그 재앙이 임할 대상들에 대해서 높고 아름다운 건 다 파괴되고 무너지고 황폐케 되어질 것에 대한 예언들이에요. 근데 예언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고 17절 그날에 자고한 자는 굴복되며 다시 반복이 됩니다. 이 반복은요 강조거든요. 교만한 자는 낮아지고 여호와께서 홀로 높임을 받으실 것이요 우상들은 온전히 없어질 것이며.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의 근원이 뭐냐면 누굴 떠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그 마음들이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났다라는 게 하나님을 버렸다. 물론 같은 말인데 그 겉의 모습은 섬겨요. 여러 것 중에 하나로. 여러 것 중에 하나로. 그리고 속으로 들어가 보면 그 하나님께 대한 절대적 신앙은 사라지고 그냥 버린 거죠. 그리고 수많은 것 중에 하나로 여기면서 실제는 자기가 쫓고 싶은 그것을 쫓아요. 그게 경제력이고 그게 군사력이고 그게 사람이고 외교력이고 주위의 나라고 이런 거예요. 그게 임금으로부터 시작해서 백성들의 이르기까지 이게 그런 분위기와 문화가 되어진 거죠. 그래서 나라는 부강하고 잘 살게 됐는데 이때 이제 이사야가 예언할 당시에 애굽은 왕조가 교체되는 시기였어요. 그러니까 이 고대 중근동의 패자요 강자였던 애굽이 뭔가 이렇게 왕조 교체기라 외부 국제관계에 신경 쓰기 어려운 때였습니다. 그리고 저 북쪽에 있는 앗수르는 서로 어떤 내전을 거치는 그런 때였어요. 그래서 내분이 일어나고 막 그런 때라 어떤 외부 국제관계에 신경 쓸 틈이 없을 때예요. 그러니까 요 국제적으로 평화로운 요 시기에 남북, 북이스라엘, 남유다 전체가 부흥 강성하던 때예요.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2세였거든요. 역사상 가장 찬란하게 문화적으로 꼽히고 경제력으로 부흥할 때가 여로보암 2세입니다. 근데 신앙적으로 종교적으로는 가장 타락할 때죠. 동일하게 바로 이 시대가 웃시야가 통치하고 그렇게 이제 흘러가던 그 시대, 10대부터 14대 므낫세까지 쭉 흘러가는 이 시대가 남유다도 가장 부흥 번성하던 그런 시기였어요. 그런데 신앙적으로 종교적으로는 이런다면 이렇게 무너지는 그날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마음들이 전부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세상을 향한 거죠. 근데 이 모습을 자세히 보면 노아의 때예요. 노아의 때. 근데 이 노아의 때, 그리고 이 므낫세의 때, 여호와의 날 예언했던 이 이사야의 예언 시기, 근데 이 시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어느 때 같습니까? 예, 지금의 때 같죠. 너무도 유사하죠. 그러니까 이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반복. 사사기의 그 사사의 하나님을 의지하다가 편해지면 떠나는 이게 반복되듯이 역사가 반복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떤 시기냐 이거예요. 지금이 가장 중요해요. 지금이 어떤 시기냐? 지금 하나님을 떠나고 있죠. 하나님을 떠나고 있어요. 그럼 하나님이 쓰실 나라인데 이 나라가 하나님을 떠나고 부흥 번성하니까 하나님을 떠나니까 바로 이게 회초리가 때려지고 있는 것이죠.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천재지변이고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이 아픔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고통이고 아픔이지만 부모님의 회초리로 생각하고 정신을 번쩍 차리고 한국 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이 우리가 함께 정신을 번쩍 차리고 주님께로 돌아가고 세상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찾고 그분을 붙들고 그분과 함께하면 이 고난이 오히려 뭐가 되는 거예요? 고난이 변해서 축복이 되는 거죠. 은혜가 되는 거죠. 저는 이 코로나19가 그렇게 이 민족과 세계 열방에 쓰이기를 기도합니다. 아픕니다. 아파요. 힘들어요. 여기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우리 온라인으로 대면하지 않습니까? 그 아프고 힘들어요. 그런데 이것들을 주님 앞에 쓰디쓴 회초리로 생각하고 엎드려 구하고 간구할 때에 이것이 변해서 은혜가 되고 복이 되고 축복이 되는 것을 저희는 믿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역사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죄인들을 그렇게 의인으로 만들어 주셨고요. 그리고 믿음에서 믿음으로 그 어렵고 힘들 때마다 그 어렵고 힘든 것을 바탕 삼아서 더 큰 믿음과 은혜와 영광 가운데 나오게 하셨어요. 개인도 교회도 나라와 이 나라와 민족도 그리하셨어요. 분명히 이것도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 여호와의 날, 그 심판의 날, 그날이 우리에게 기회가 되게 하자. 예. 그래서 22절 이제 마지막인데 우리가 진짜 뭘 의지해야 되는가? 시작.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진짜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 그것은 인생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인생이 사람이 아니다는 거예요. 그 중에 누가 들어가 있어요? 나도 들어가 있어요. 내 몸뚱이, 뭘 먹을까, 뭘 마실까, 어떻게 잘 살까, 이거 생각하고 이거 의지하고 그거 계획하고 그거 따라가, 그거는 의지할 게 안 되는 거예요.
사람이 그런 존재예요. 그냥 있다가 사라지는 이슬 같은 존재예요. 그러니까 그걸 붙들 게 아니라 여호와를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면서 오늘도 이 참 정글 같고 밀림 같은 세상 속에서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이 여호와의 날이 있다라는 건 매일매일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면서 사는 것 참 감사한 일입니다. 끝날이 없다면, 죽음이 없다면, 하나님의 심판의 날, 그날, 큰날, 재림의 날이 없다면 인생들이 아주 자고해질 겁니다. 하나님 다 버리고 그렇게 될 겁니다. 죽음 앞에서 그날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주님을 돌아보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감사한 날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날이지만 감사한 날이에요. 그래서 이 날, 이 신앙에 대한 믿음이 다음 세대들에게도 흘러가고 새가족들의 가슴속에 새겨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온 세상이 이 여호와의 날을 생각하면서 다가오고 있죠. 물리적으로, 과학적으로 과학자들이 이제 종말이 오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물리적인 실제가 오고 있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기후변화 이런 걸 통해서. 그렇지만 그것보다 더 주님을 찾고 주님을 의지하는 것, 주님 앞에 돌아오는 그날이 될 수 있도록 열방을 위해서, 또 이 나라 민족 위해서, 그리고 그날에 우리 서울제일교회가 주님 영광 드러내면서 비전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마중물교회 되도록. 그리고 이제 수능이 59일 남았습니다. 끝까지 완주하고 좋은 열매 맺도록 우리 수능생들 위해서 여러분 각자의 중보 제목 붙들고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 할렐루야.